독감을 이야기하기 전 어떤 질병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한번 들어보시고 어떤 질병일지 맞춰보세요. 41도까지 고열이 발생하며 허리가 끊어질 것 같은 요통도 겪을 수 있으며 심한 두통도 동반하기도 한다. 심할 경우 흉통이나 호흡곤란이 올 수 있으며 합병증으로 폐렴, 패혈증이 발생할 수도 있고 근육염, 횡문근융해증, 심근염, 독성 쇼크 증후군, 중추신경계 이상 등 합병증이 심하게 진행된다면 사망에도 이른다. 미국에서는 매해 20만 명 이상이 이 질병의 증상으로 입원 치료를 하며 한 해 평균 3만 6천 명이 사망한다. 이 질병은 과연 무엇일까요? 내용만 본다면 절대 걸리면 안 될 것 같은 질환 같죠? 예상했던 분들도 있겠지만 인플루엔자, 즉 독감에 대한 증상 및 합병증 내용입니다. 자극적이고 공포심을 유발하는 증상 문구들을 조합한 것이죠. 사실 의학이 발전되며 경증처럼 여기는데 일반 독감과는 달리 신종 인플루엔자가 등장했던 2010년도에는 공포 그 자체였습니다. 계절이 변화하며 다가오는 겨울철, 추운 계절이 다가오면 독감이라 불리우는 인플루엔자가 건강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예방접종으로 가볍게 진행하거나 예방이 가능하지만 그 중요성을 모르고 지내는 경우가 적지 않죠. 독감 예방접종을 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왜 안 맞았는지 물어보면 이유는 여러 가지입니다. 난 살면서 감기, 독감 한 번도 안 걸려봤다. 면역력이 좋다. 독감에 걸릴 만한 환경에서 생활하고 있지 않다. 귀찮다. 병원 갈 시간이 없다. 주사가 아프다. 맞아도 걸리는데 왜 맞냐. 등등 여러가지 이유입니다. 극단적이지만 독감이라는 주어를 바꾸어 3대 암이나 영구적인 후유증을 일으키는 질병으로 바꿔서 생각해본다면 어떨까요? 예방주사 하나로 막을 수 있다면 누구나 맞고 싶어 할 테고 주변에서 제발 좀 맞아라고 이야기를 듣거나 급기야 안 맞는 사람을 바보 취급하는 상황도 올 수 있을 것입니다. 왜 이런 생각들을 하는 걸까요? 이런 주제로 자주 생각해보곤 했습니다. 앞에 안 맞는 이유를 대는 사람들은 왜 저런 생각을 할까? 공포심, 경각심, 안이함. 제가 생각한 결론은 독감이라는 질병이 2018년 기준으로 치사율이라는 주제로 뉴스에서 크게 다루지 않았을 뿐더러 다른 전염성 질환보다 치사율이나 영구적인 합병증을 남길 확률이 낮을 뿐더러 충분히 치료 가능하며 최악의 상황이라도 죽음과는 가깝지 않다는 것이었죠. 독감의 사망자의 연령은 90% 이상이 65세 이상 노인이고 원인은 다름 아닌 호흡기 합병증 등이 주된 원인이죠. 제 이야기를 조금 더 듣게 된다면 독감 접종은 선택이 아닌 필수라는 것으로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먼저 독감 예방접종으로 볼 수 있는 효과를 이야기해야겠죠. 독감의 예방 효과는 논문에서도 찾아볼 수 있지만 네이버 검색으로도 충분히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접종 시 건강한 성인을 기준으로 70에서 90%의 예방률을 보입니다. 노인의 경우에는 예방 효과가 낮지만 무엇보다 합병증의 발생 빈도가 낮고 발생하더라도 증상이 비접종군에 비해 확연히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여기 네이버에서 확률적으로 잘 표기를 해놨습니다. 13에서 14년도 옥스퍼드 대학 연구 자료에 의하면 독감 접종을 한 집단이 안 한 집단에 비해 ICU 입원 비율과 입원 기간이 줄었고 사망률 감소와 관련이 있으며 접종은 합병증을 확실히 약화시키는 효과를 보였다는 결과였습니다. 다른 예방접종도 예외는 아닙니다. 10여 년 전 나온 뉴스 기사입니다. 표본은 적지만 수두 예방접종에 대한 내용입니다. 수두가 진단된 소아, 성인 그룹의 접종군, 비접종군을 비교한 자료들인데 확연히 병변의 개수, 가피의 생성기간 및 치유기간, 증상의 정도에서 유의미한 차이를 보였다는 내용이며 접종군에서 예후나 치료기간이 상대적으로 짧았다는 것이죠. 평생 한 번 맞는 접종도 있는데 왜 독감 접종은 매년마다 맞아야 하는가 라는 의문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백신은 먼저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약독화 생백신, 불활성화 사백신이 있죠. 생백신은 살아있는 균을 체내에 주입해 증식이 이루어져도 질병 일으키지 못할 만큼 약화시킨 것이며 질병에 걸렸을 때 얻는 능동 면역과 유사한 면역 반응을 보입니다. 단점으로는 열이나 빛에 노출되면 병원체가 손상될 수 있으며 백신 주사제가 돌연변이를 일으켜 독성을 회복하며 질병을 유발할 가능성도 있죠. 사백신은 화학약품으로 불활성화시킨 것으로 체내 주입해도 증식하지 못하게 제조한 것입니다. 증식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생백신보다는 많은 양이 주사제로 주입되어야 하며 여러 번 접종을 해야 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생백신과 달리 독성을 회복할 가능성이 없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바로 독감 접종이 사백신이고 이런 이유로 사백신인 독감 접종은 대부분 안전한 주사제로 제조되어 매해마다 맞아야 하며 바이러스의 특성상 세균과는 달리 돌연변이를 잘 일으키기 때문에 그해 맞은 독감 예방주사의 백신이 그해 유행한 독감 바이러스와 일치하거나 비슷하다면 더욱 높은 예방 효과를 보이겠죠. 약동학을 참고한다면 백신은 접종 후 2주 내 방어 항체가 획득된다고 하며 약효 지속시간은 약 6개월 이상 지속되며 고령자의 경우 4개월 내에 항체가 감소될 수 있다고 설명되어 있습니다. 앞에 설명한 이유들로 독감 접종은 매해마다 맞아야 하는 것이죠. 이제 주사를 한번 맞으러 가볼까요? 제가 맞을 주사는 사가 백신입니다. Prefilled syringe에 들어가 있고 용량은 0.5ml입니다. 근육 또는 피하 주사로 투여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왜 근육 주사인데 둔부가 아닌 삼각근이나 허벅지에 투여하라고 되어 있을까요? 먼저 주사제 설명서 용법에 3세 이상은 삼각근이 선호 부위이고 생후 6개월에서 3세 미만은 허벅지 전외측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설명서의 이유를 뒷받침한 근거가 부족하여 찾아보았습니다. 해외 자료들을 찾아보아도 권고하는 주사 부위는 대부분 삼각근이나 소아에게는 허벅지로 설명을 합니다. 그 이유는 해당 경로가 백신의 면역물질을 생기게 하는 역할이 최적화되어 있고 부작용을 최소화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둔부로 주는 경우 둔부 지방층에는 면역을 시작하는 데 필요한 적절한 세포가 포함되어 있지 않고 순환에 도달하는 데 오래 걸릴 수 있다고 합니다. 오래 걸리기 때문에 몇 시간 또는 며칠 동안 그 부위에 주사제가 남아있다면 주사제 속에 항원이 돌연변이를 일으킬 수 있다고 되어 있네요. 자, 그럼 주사 부위를 알코올로 잘 닦아주고 마음의 준비를 한 다음 삼각근 부위에 재빠르게 주사를 합니다. Prefilled syringe라 따로 regurg 할 필요는 없지만 혹시나 하는 생각에 한번 해주고 혈액이 역류되지 않는다면 그대로 주사제를 투여합니다. 주사를 제거하고 알코올 솜으로 주사 부위를 눌러줍니다. 근육에 정확히 투여했다면 문질러도 되지만 피하에 투여했을 가능성을 염두에 저는 문지르지 않았습니다. 주사를 다 맞고 나니 엄살이 아니고 뻐근하며 아픕니다.
자주 하는 질문 중 하나는 접종을 맞았는데 왜 독감에 걸리나 라는 것인데, 앞서 이야기했다시피 독감 접종 시 건강한 성인 기준 예방률은 70에서 90%입니다. 그런데 오로지 예방 목적의 이점이 아니고 예방접종을 맞았던 사람의 경우 비접종군보다 예후나 증상의 정도, 합병증 발생률이 낮거나 좋은 지표를 보였다는 것이죠. 부작용에 대해 알아볼까요? 여러가지 부작용이 있지만 정말 흔하게 나타나는 부작용을 정리해보았습니다. 주사 부위의 통증, 주사 부위의 발적, 몸살, 권태감, 두통, 발열. 맞은 지 다음 날인데 주사 부위가 아직도 뻐근하고 몸살 기운도 있는 것 같아 진통소염제 하나 복용했습니다. 주사 부위 통증 경감은 냉찜질이나 진통소염제 복용이 좋다고 하네요. 계란 알러지가 있는 사람은 금기이며 중증 또는 발열성 질환을 현재 앓고 있는 사람은 다 회복된 후에 접종을 해야 합니다. 임산부도 주사제 설명에 불활성화 사백신인 경우 모든 단계에서 투여 가능하다고 합니다. 주변에 예방접종 맞는 걸 망설이거나 꺼려하시는 가족, 지인, 동료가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이 영상을 보고도 마음이 바뀌지 않는다면 직접 병을 겪어보면 확실히 생각이 달라질 겁니다. 경제적인 비용으로 예방하는 게 좋을지, 행여나 질병에 걸려 치료하는 병원비며 아파서 소비하는 아까운 시간들이며 어느 것이 현명한 판단인지 여러분에게 맡기겠습니다. 예방접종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인플루엔자 진단검사와 치료과정, 그리고 오늘 못다한 이야기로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다음 영상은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대부분 생소한 내용들이라 정리가 필요할 것 같아 영상 편집하며 마지막에 추가해야겠다 생각했습니다. 독감 예방접종 시 건강한 성인 기준 70에서 90%로 예방률이 있다는 통계가 있고 65세 이상 노인의 경우 조금 낮은 약 50%대의 예방률을 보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독감은 오로지 예방 목적이 아닌 질병에 의한 합병증 예방 목적도 예방만큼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65세 이상 노인의 흔한 독감 합병증인 급성호흡기 질환에 의한 사망률이 90%인 만큼 노인의 경우 질환 자체보다는 합병증을 더 조심해야죠. 그렇기 때문에 독감 예방도 하는 겸 걸리더라도 합병증을 예방한다는 생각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이러한 합병증에 대한 부분은 국내나 해외에서 연구에 의한 통계 자료들이 많이 있으며 충분히 입증된 사실입니다. 접종을 어깨 또는 허벅지 외측에 맞는 이유는 접종의 면역 반응을 활성화시키는 데 필요한 요소들이 그 부위에 분포해 있고 부작용이 적다는 자료가 있습니다. 독감은 사백신이고 매해마다 유행하는 바이러스 유형이 다를 경우가 있기 때문에 매년마다 맞아야 합니다. 독감의 부작용으로는 주사 부위 통증, 붉어짐, 몸살 기운, 권태감, 두통, 발열이 있을 수 있고 주사 부위에 얼음찜질 해주거나 진통소염제 복용이 부작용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독감 주사에 맞아도 독감에 걸리는 이유는 예방률이 통계적으로 100%가 아니기 때문에 아쉽게도 10에서 30%에 들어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합병증을 확실히 경감시켜주며 치료기간 단축 효과가 연구와 통계로 입증되었기 때문에 접종을 맞은 효과를 독감에 걸려도 충분히 보실 겁니다. 독감은 전염력이 생각보다 강하기 때문에 기침을 할 때는 항상 입을 가리는 매너를 보여주세요. 본인을 위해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 지인들을 위해 접종을 하길 권합니다. 여러분의 예방활동이 주변을 건강하게 하는 한 걸음이 될 수도 있습니다.